제십이 장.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아브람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하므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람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창세기 십이 장부터는 노아의 세 아들 셈의 후손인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고향과 친척집을 떠나 명령하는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이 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대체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포기와 단념이 뒤따릅니다. 아브라함은 고향과 친척이라는 안전한 환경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은 새 희망을 얻는 명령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는 불임의 문제로 인해 자녀가 없지만 장차 큰 민족을 이룰 수 있다는 새로운 희망을 갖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쪽에 무게를 두거나 지금 당장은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약속을 믿는 쪽에 무게를 두거나에 따라 아브라함의 결정은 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의 삶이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은 사 절에 보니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다라고 합니다. 안정된 정착지를 떠나서 유목민이 되기로 결정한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가는 도중 세겜이라는 곳에서 아브라함을 만나 주십니다. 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지금 당장 자신에게 땅을 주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후손들에게 언제일지도 모르는 때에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에 아브라함은 감사할 줄 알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불러내신 약속의 땅 가나안에 십 절에 보시면 기근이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결단을 내렸는데 그 직후에 시련이 닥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생존을 위해 가나안 땅을 떠나 점점 남쪽으로 결국 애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기근이라는 문제 때문에 애굽에 내려갔지만 아브라함은 더 큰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사래의 아름다움으로 인해서 애굽 사람들이 자신을 죽이고 아내를 빼앗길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에 빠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내를 누이로 속이는 작전을 세웁니다. 남편의 정체성을 잃고 한없이 초라해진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이 두려워하는 일이 결국 들이닥쳤습니다. 사래는 그녀의 아름다움으로 인해 애굽 사람들의 이목을 끌게 됩니다.
예전에 조선시대에 백인 선교사들이 처음 들어왔을 때에 모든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않았습니까? 이집트 사람들은 유대인들보다 피부도 검고 머리도 흑발인데 히브리 사람들은 피부도 희고 머리도 금발에 가깝습니다. 생김새, 인종도 달랐고 실제로 나이에 비해 사래는 미모가 탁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그녀의 소문은 이집트 바로왕에게까지 이르게 되고 바로왕은 사래가 아브라함의 누이인 줄 알고 사래를 데려가서 아브라함에게는 후한 보상으로 대신해 줍니다. 이제 엎질러진 물입니다. 이 문제는 아브라함도 사래도 그 누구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하나님은 바로왕에게 나타나 재앙을 내리시고 경고하십니다. 바로는 사래가 아브라함의 아내임을 알게 되자 자신을 속인 아브라함에게 네 아내를 데려가라 라며 역정을 내며 사래를 다시 돌려보내줍니다. 이로써 한 가정이 깨어질 위기가 모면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간 것도 실수이고 아내를 누이라 속인 것은 더 큰 실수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인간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위기에 빠뜨렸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무효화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이루기 위해 아내도 되찾고 재산도 이루게 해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최악의 상황을 최선의 상황으로 이끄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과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어떠한 최악의 상황도 최고의 상황, 최선의 상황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